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, 주황색 장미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뮴 오렌지 컬러에다가 살짝 permanent red 칼, permanent 어, yellow 컬러를 살짝 한 상태에서 이쪽 부분이 가장 빛이 많이 받는 부분이라서 하이라이트처럼 슬쩍슬쩍 채도를 잘 높이면서 붓끝으로 이렇게 슬며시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 빈틈을 남겨주면서 채색을 하겠습니다. 거기에다가 약간씩 지금 이거 구두, 아 뭐지 마르지 않은 상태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 오렌지 컬러를 뭐 아래쪽에 살짝씩만 해서 약간씩의 번지기 딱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심플한 과일만 그리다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꽃을 그려보니까 지금 좀 마음이 급합니다. 약간의 묘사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오렌지에다가 살짝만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어줄게요. 아, 이 수채화, 어, 그 드로잉 영상이 궁금하시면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지금 제가 살짝 톤을 다운 시켰어요. 그래서 이 속에 있는 부분들을 조금씩만 정리를 하면서 들어가고 있는데요. 여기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제일 빛을 안 받잖아요. 그래서 색을 좀 조심히 선정할 건데요. 주황색 그 오렌지 컬러 방금 썼던 그 컬러에다가 어, permanent violet 컬러를 섞어주면요. 이런 brownish한 오렌지빛의 어둠이 나옵니다. 그 컬러를 그대로 물을 조금만 더 할게요. 그대로 제 붓에 약간 빨간색이 묻어났네요. 이거까지 다 덮어볼게요. 덮으면서 한 번에 그림자까지 비슷한 느낌의 컬러가 나오도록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래서 어둠과 그림자가 약간 통일성 있어 보이는 컬러로, 이번에는 같은 느낌의 색에다가 약간 바이올릿 컬러를 좀 더 해볼게요.
여기는 이제 사물이 물체잖아요. 물, 그 꽃이 바닥에 닿는 부분에서 점점점 그림자가 옅게 옅어지는 느낌으로 하면서 줄기까지 정리를 한 번에 해줬습니다. 이제 이런 상태에서는 제가 뭘 하고 싶냐면 같이 전체적으로 맞추기 위해서 어, 줄기 부분을 같이 채색을 할 건데요. 퍼머넌트 그린 컬러에다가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습니다. 조금 이 정도, 이 정도 컬러가 나오도록 계속 이렇게 여러 번 섞어보시면 이렇게 감이 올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런 이 부분인데 너무 많은 색을 쓰기보다는 터치 안에서 약간씩 밝고 어두운 느낌으로 해주면서 슬쩍 옆에 커 보이는 이 이파리는 그린 컬러를 좀 더 했어요. 그냥 색칠 공부를 한다 생각하면서 채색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묘사력도 생기고요. 색깔이 너무 다양해질 필요도 없고 부담도 없어지고요. 이런 뒤쪽에 있는 이, 이 잎사귀는 그 색에다가 퍼플, 바이올릿 컬러를 좀 더 해서 조금 채도를 낮출게요. 그러면서 쓱 빠지게. 앞에 있는 꽃 그 이파리랑 겹치지 않는 느낌 상에서 이 정도만 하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진한 부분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올릿 컬러를, 아, 반, 반다이크 브라운 컬러를 이렇게 좀 물감을 끝에 많이 묻힌 상태에서 이런 꽃 부분 부분에 터치를 살짝씩 넣어줌으로써 아, 제가 지금까지 영상이 어, 녹화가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 멈춘 상태였었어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덜 된 느낌의 수채화에 이렇게 조금씩 레몬 컬러를 올리면서 이쪽 부분은 중간에 이런 주황색 빛과 살짝의 어두운 부분에서 포인트가 너무 이렇게 진해서 이런 색을 조금 섞어서 레드랑 주황색을 좀 섞어서 이런 식으로 어둠 속에서도 약간 바뀌는 듯한 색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수채화 작업, 페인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